됐어. 드릴 없어도 되겠다. 물이 물 쑥 들어가 보네.
음, 그냥 쑥 들어가네 이번에는.
응.
이제 마르니까 그래. 축축하니까 안 들어가더니. 기분이 어떠십니까?
기분 좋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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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자,
와, 여보, 여보.
어?
낭창낭창해.
어, 밑에는 발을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음, 한 개 더 해야 될 것 같아.
거리가 멀어가지고.
얘는 스판이 길어가지고.
어.
오, 좋아.
이게 사실은 어, 우리 이웃 교회 목사님 건물, 교회 건물 어, 철거한 재활용품이에요. 그래서 버리기 아까워서 우리 다육이 평상하려고 어, 옥상으로 갖고 와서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 얘네들이 한몫했어. 이걸로 구멍을 뚫고 이걸로 드라이브로 박아주면 편해요.
페인트만 칠하면 돼.
아이고야. 아. 이야, 하늘 멋지네.
<laughs>
하늘 멋지다. 이야, 저 십자가도 보이고 멋지네 오늘.
음. 교회 십자가도 보이고.
여보, 당신도 이거 한번 누워봐, 여기.
음.
어려운 부분은 먼저 하고 쉬운 부분만 나중에. 이 홈을 벌려놓을 이유가 있잖아요.
응.
혹시 나중에 이제 비가 와서 장마철에 이렇게 습기가 타서 음, 물이 안 고이는 것도 있지만 얘네가 예, 장마철에는 팽창해가지고 물을 머금어서 팽창해가지고 너무 부풀어져 있어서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맞대서 밀려서 올라오거든요.
머리가 안 고이게 하려고. 수축 팽창하니까. 밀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살짝씩 벌려놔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색을 바르고 다음에 월넛을 바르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월넛하고 밤색하고 중간 사이의 색을 원했는데 그 색이 없어서 일단 이 색으로 칠해놓고 나중에.
한 말 사과 섞어도 되겠네.
응?
한 말 한 말 섞어.
근데 이제 그게 칠할 곳이 많으면 괜찮은데 칠할 곳이 별로 없는데 한 발 한 발 섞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이제 위에 상판을 한 번만 칠해서 이제 마무리를.
저건 안 해? 뭐 저쪽도 한다며.
어떤 거요?
저건 안 해?
어, 상판 한 번밖에 안 칠했으니까 한 번 더 칠해서 이제 조금 더 코팅을 야무지게 해준 다음에 이제 이걸로 두 번은 칠해야 돼요.
음. 음.
이게가. 그래야지 머금지. 스며들어서 얘가 흡수를 해야 되잖아요. 색을 내는 게 아니고 이게 목적이. <gasps> 튕겼다 튕겼어.
이, 이거 칠하는 목적은 기름칠을 해주는 거니까 칠해주면 훨씬 더 튼튼하겠죠? 얘가 새 옷을 또 입으니까 보기도 좋고 뭐 끝이 제일 좋아.
음.
끝! <laughs> 행복해요. 다 칠해서. 팔이, 팔이 이렇게 되고 옷에도 다 묻고 바지도 다 묻고 신발, 양말, 발 이렇게 조심한다고 해도 이렇게 많이 튀었거든요. 근데 또 여기 보면 여기도 장난이 아닐 텐데, 아, 요리해야 되는데. 예, 지저분하게 물, 물이 들었어요.
그런 거요? 팔뚝이, 팔뚝이.
예, 팔, 팔도 이렇게 하면서 묻어가지고 이렇게 물이 들었거든요.
음. 음. 조심해. 잘못하면 또 신랑한테 맞아가지고 또 멍든 건 줄 알아.
그러니까 요거 할 때, 아, <laughs> 약간 푸르스름 해야 되겠네.
음.
이 푸르스름한 색을 샀어야 되는데.
어. 음.
아, 이게, 이게, 이게 기회였는데.
가정폭력. 음.
<laughs> 예. 아무리 조심해도 이거는 조심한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요.
음.
페인트는 정말 조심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계속 바닥도 닦고 닦았는데도 이렇게 봐봐요. 지금 계속 닦으면서 하는데도 우리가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 아, 계속 이렇게 튀었거든요.
다 튀어.
깔고 집에 있는 거 최대한 활용해서 깔고 준비해도 이렇게 많이, 예, 이렇게 많이 흘렸거든요.
예. 닦으면서 해도 이렇다.
장갑을, 그 비닐 장갑을 안에다 끼고 난 다음에, 예, 위생장갑.
음. 위생장갑.
그 끼고 난 다음에 저 면장갑을 끼든지 아니면 면장갑 말고 코팅으로 된 거 있잖아요.
음. 음.
그거를 끼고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이렇게 청소해놔도 보기 싫을 거야. 그쵸?